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순 이곳 하나 젖히고요. 백이 이렇게 막으면 또다시 일선을 젖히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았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왜냐면 백이 이렇게 두면 지금 이곳으로 단수 쳤을 때 백이 곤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여기 백 한 점이 왜 들어가 있을까요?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이곳이 지금 자충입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돼요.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젖혀서 또 젖히는 수로는 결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곳을 갖다 붙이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고요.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게 되면 먹여치기 하는 수순이 있죠. 결국엔 흑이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돌이 또다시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런 식으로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백이 이렇게 빈삼각으로 구부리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 중요하죠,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자, 그냥 이렇게 이곳에서 끊어가면 돼요. 백이 이렇게 지금 단수를 치면 밀고 들어갔을 때, 자, 이곳으로는 둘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 너무나도 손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두면 빈삼각으로 두는 수는 너무 쉽게 잡히니까 이렇게 막는 수를 또 생각해 올 겁니다. 자, 여기서 흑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 여기서부터 단수 치기가 참 쉬워요. 그럼 연결을 하겠죠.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싶은데요. 연결하는 순간 지금 이곳이 또다시 자충이 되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러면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결국엔 여길 연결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 양단수 치는 수를 또 정답으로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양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이렇게 두 점을 살리는 수가 있고요. 흑은 지금 단수기 때문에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을 연결할 수가 없죠. 뒷수 연결하면 이렇게 흑 두 점이 잡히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돼요. 이곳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백이 이렇게 막아오면 정답이 없어 보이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아주 멋진 묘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묘수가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정말 절묘하고 아름다운 묘수가 되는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이곳을 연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하고 싶은데요. 이때 이곳으로 끊어가면 이건 당연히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히니까 이렇게 끼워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백이 지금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지금. 그래서 백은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버텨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있죠. 백이 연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곳 흑 한 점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백 한 점을 때려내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젖혀가고 이렇게 일선 젖히는 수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막으면 단수 쳐도 연결했을 때 이곳 둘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수를 또 생각하실 텐데요. 이건 이렇게 막아둔 다음에 먹여치는 수순으로 인해서 흑 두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이 역시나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죽음은 일선 젖힘에 있다. 이곳 젖혀가는 수가 좋고요. 백이 이렇게 막아왔을 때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여기서부터 참 단수치기 쉬운데 여기 돌을 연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또다시 이렇게 끊어가기가 쉬운데요. 이 수 역시 흑 두 점까지도 살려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좋아요. 이렇게 연결하면 끼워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죠. 백돌이 단수라서 여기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두는 수요. 이 수는 지금처럼 단수 치는 순간 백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죠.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곳 잡으면 이렇게 두게 되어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